사자의 처절한 생존방식. 보통 숫사자는 2년이 지나면 성년이 되는데 그때가 되면 무리에서 쫓겨나게 된다. 지역에서 가장 힘이 센 숫사자가 암놈 무리들을 차지하게 되고 보통 2년 정도 그 암놈들과 교미를 하여 새끼를 낳는다. 암놈들이 교미를 하여 많은 새끼들을 낳아서 기르고 있는데 새로운 보다 힘이 센 숫사자가 나타나면 기존 숫사자는 죽음을 무릅쓰고 싸우게 된다. 그런데 만약 기존 숫사자가 지게 되면 미련 없이 그 가족에서 떠나야 한다. 새롭게 주인이 된 숫사자는 바로 모든 새끼들을 물어 죽여버린다. 왜냐하면 암놈이 새끼들에게 젖을 먹이면 임신을 하지 않기 때문이란다. 동물의 세계이지만 약육강식의 본능이 철저하다. 자기가 낳은 새끼들을 물어 죽이는 새로운 강자에게 한 달 뒤에는 모든 암놈들이 의지하게 되고 또 교미를 하여 새로운 새끼를 탄생시킨다. 그만큼 사자의 암놈도 발빠르게 적응을 하게 된다. 자기의 새끼를 물어 죽인 숫사자지만 한을 품고 새로운 숫놈과 놀아나지 않으면 생존 경쟁에서 살아날 수 없기 때문이다. 힘없는 숫사자는 영원토록 한 놈의 암놈과도 교미를 하지 못한다. 이것이 바로 동물의 황제인 사자의 처절한 생존 방식이다.
세상의 많은 지식과 지혜들.